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 일월 칠일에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단 한 번도 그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실로 크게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성과 의식 성장에 힘써야 되는 이유는 자기 자신이 이 땅에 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라는 그 근원, 근원, 그 힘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된다. 또 내가 원래 이제 이 땅에 태어나서 하기로 했던 그 일을 찾기 위해서는 무조건 영성, 의식 성장에 신경을 써야 된다. 집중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어, 삶을 사는데 성장, 성공 이런 것만 따라가게 되고 내적인 충만감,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예. 어, 이러한 감정이 이제 있어야지 우리가 뭔가가 행복하다? 아, 정말 천국에 있는 느낌이고 부족함이 없는 것 같고, 어, 현실은 힘들지만, 힘들지만 앞으로 나는 더 잘 될 거다라는 거, 누가 이야기해주지 않아도 스스로가 이제 알아요. 어, 그, 그 안에 있는 누군가가 이야기 들려주고 그것을 자기 스스로가 이제, 어, 받으니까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삶 자체가 허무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고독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과 그 비교하는 것도 많이 줄어들고, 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이제 의식 성장에 힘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월 칠일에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제가 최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음의 메비우스, 마음의 시작과 끝은 맞닿아 있다. 상념 또한 마찬가지다. 결핍도 그렇다. 이것은 무한 반복이다. 기울어진 메비우스의 띠처럼 흘러가고 또 흘러온다. 그것은 창조이며 또 파괴다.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 파괴가 먼저였다. 파괴를 기억해라. 그 속에 창조의 씨앗이 들어있다. 그것이 답이다. 원초의 모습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파괴의 끝, 그리고 창조의 시작을 보고 거기에서 답을 구하라. 생각하고 생각해라. 생각의 끝에서 만날 것이고 그 문을 열면 답은 거기에 있다. 마음의 시작과 끝, 상벽의로부터 출산한 에너지는 마음의 형상을 만들고 그 에너지는 실로 엄청난 것이다. 상념의 끝은 무엇인가? 그것은 창조이며 파괴이다. 균형이 중요하다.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이런 메시지를 이제 받았고요. 신과 나눈 이야기, 닐 도널드 월시도 이제 그 새벽 네 시 반에 이제 신으로부터 어떤 그, 그걸 받았죠. 그 펜 들고 있으면 그 생각이 들어오니까 그걸 계속 기술을 노트에다 적은 거예요. 그런 형식으로 이 내용을 받았습니다. 이제 유리엘 대천사는 이 이야기를 이제 저에게 해주고 나서 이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도 처음 듣는 이야기이거든요. 예수께서는 쌍둥이 자매 누이가 있었다. 둘 중 한 누이는 똑똑하진 않았지만 따뜻한 사람, 다른 한쪽은 명석해서 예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예수는 따뜻한 누이에겐 어머니와 같은 편안함을 느꼈고 다른 한쪽 누이는 좋아하면서도 불편해했다. 쌍둥이 누이들은 그리 오래 살지 못했다. 하지만 사는 동안 예수를 사랑으로 보살펴 준 건 확실하다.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제가 이제 이런 메시지를 받았는데, 메시지 내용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마음의 뫼비우스, 마음의 시작과 끝은 맞닿아 있다. 저는 뫼비우스를 모릅니다. 몰라요. 저는 수학 점수 빵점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빵점이고 영어도 저는 아예 한마디를 그냥 뭐 못하거든요. 짧은 거 goodbye, hello, 뭐 이런 good morning 이런 거 저, 저 사실입니다. 어, 저 외국에 나오면 영어 한마디를 못해요. 가만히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모르는데 이게 뫼비우스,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이제 유리엘 대천사께서 해주신 이 이야기를 제가 한번 곱씹어 보면서 그 네이버에다가 한번 쳐봤어요.
뫼비우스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독일의 수학자 에이 에프 뫼비우스가 처음으로 제시하였기 때문에 이제 뫼비우스의 띠라고 불려진다. 어느 지점에서나 두 바퀴를 돌면 처음 위치로 돌아오는 이 차원 도형을 뜻한다. 평면 직사각, 직사각형을 종이 한쪽을 반바퀴 돌려 다른 한쪽에 붙이면 쉽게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도형의 특징은 이제 안과 밖의 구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저도 좀, 아, 그 이해가 안 갑니다. 뭐, 뭔가 우리가 이제 이해를 가야지 설명할 수 있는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뫼비우스가 제가 뭔지를 이제는 방금 전에 제가 알았으니까, 어, 저는 이제 이 뫼비우스에 대한 걸 제가 이제 알았지만, 이 유리엘 대천사가 이해하는 걸 저는 다 이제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시작과 끝은 맞닿아 있다라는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마음에도 첫 마음이 있고 끝 마음이 있죠. 있는데, 어, 첫 마음이 곧 이제 끝 마음입니다. 예를 들면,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어떤 물건을 사고 싶은데 그게 좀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샤넬 백이다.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게 첫 마음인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막상 사러 가니까 이제 금액이 올라가 있고 인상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막 십 퍼센트 올라가 있고 막 줄도 막 서 있어요. 사람들이. 그 제품, 상품은 그 가방은 몇 개 없는데 사지를 못했죠. 하지만 사지 못했다고 해서 가격이 이제 인상이 되어서 화가 나서 이제 아이 뭐야, 아이씨 짜증나, 무슨 뭐 백이 이천만 삼천만 원에 막 그렇게 안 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마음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곧 끝이고 끝이 곧 시작이고 계속 무한 반복이다라는 것. 생각도 똑같아, 상념 또한 똑같아라. 이렇게 이제 유리 대천사는 이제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기울어진 뫼비우스의 띠처럼 흘러가고 또 흘러간다. 아까 말씀드렸죠. 안과 밖이 똑같다라는 것. 그것은 창조이며 또 파괴다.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에 파괴가 먼저였다. 네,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뭐 빅뱅이라고 하죠. 네, 이제 빡! 터지는 게 원래 있던 것에서는 그게 이제 파괴가 일어난 거예요. 파괴가 일어나면서 이제, 어, 빛이 있으라, 빛이 생기고 이런저런 행성을 만들고 이런저런 영혼들을 만드신 거예요. 누가? 창조께서, 창조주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파괴를 기억해라. 그 속에 창조의 씨앗이 들어있다. 그것이 답이다.
원초의 모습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파괴의 끝, 그리고 창조의 시작을 보고 거기에서 답을 구하라. 개개인 인생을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의 삶에서 나아지기 위해서는 진짜 파괴를 해야 된다. 그동안 해왔던 생각, 말과 행동을 다 파괴해서 다른 곳으로 바꿔야 된다. 더 나은 곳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렇죠. 또 이제 지구 리셋에 대한 자꾸 느낌이 들어요. 지구 리셋. 파괴를 해야지. 지금 워낙 지금 많이 이제 황폐화되었고 우리 힘으로는 복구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지구가 그렇게 망가졌습니다. 망가졌어요. 그 석유는 이제 우리 지구의 그 혈관입니다. 근데 혈액을 계속 퍼올리고 있고, 어, 매연, 자동차, 계속 그러한, 무슨 말인지 아시죠? 바다가 지금 뭐 플라스틱으로 다 오염됐어요. 지금 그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됐고, 파괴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 그 이야기. 파괴가 일어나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말씀드릴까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병들이 있죠. 에이즈, 암, 뭐 백혈병, 뭐 기타 등등 다 병이 사라집니다. 다 치유, 다 치유돼 버립니다. 그리고 오염되어 있는 바닷물들, 강들, 호수 싹 다 정화 다, 다 돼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힘으로 되지 못하지만 다른 존재의 힘을 빌어서 그 존재들이 우리에게 그런 기술도 전수를 해주고 직접 도움을 준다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원래의 모습, 원초의 모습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파괴의 끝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창조의 시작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고, 거기에서 답이 있다라는 것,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유리엘 대천사로부터 받았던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읽어드리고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에 대해 좀 더 제대로 알고 싶거나 영성과 의식성장, 차원 상승 이러한 것에 대해 좀 공부를 하고 싶다는 분들은 제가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진행한 의식성장 수업, 마인드 수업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참여하시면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